안녕하세요, 유스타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업데이트인데요. 앞으로 제 유튜브는 플레이로그 중심으로 한번 업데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다녀온 세이지우드 홍천에서의 플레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홀 파파이브고요. 오백십 미터입니다. 일 번 홀 티샷 뭐 긴장되었지만 적당히 드로우가 걸리면서 페어웨이에 안착했습니다. 드라이버가 잘 맞은 반면에 세컨 샷이 생크가 나서 오른쪽으로 밀렸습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가봤더니 살아있어서 서드샷을 쳤는데요. 역시 몸이 풀리지 않아서 그런지, 어, 올라가진 않았고 그린 전에 왼쪽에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어프로치를 했는데요. 뭐 적절히 잘 붙였는데요. 퍼팅을 못 찍었습니다만 여기서 투 퍼트를 해서 일 번 홀 보기를 기록하게 됩니다. 이 번 홀 파쓰리 백사십팔 미터짜리 홀입니다. 약간 내리막 홀인데 이 홀에서 아주 티샷이 잘 맞아가지고 드로우가 좀 걸리면서 핀 오른쪽에 아주 좋은 위치에 버디 찬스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퍼팅이 참 안 되는 날인데요. 이런 아까운 버디 찬스를 날려버리고 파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이날 플레이에서는 티샷과 세컨샷은 매우 괜찮았던 반면에 짧은 거리에 퍼팅이 많이 안 들어갔습니다. 삼 번 홀 파포 삼백오십팔 미터입니다. 이날 플레이하는 도중에 계속 티샷은 잘 맞았기 때문에 뭐 드로우가 걸려서 벙커에 빠질 줄 알았지만 왼쪽 벙커 앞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왼쪽 벙커 앞에서의 세컨 샷인데요. 약간 블라인드여서 저쪽에 빨간 핀이 보이시죠? 핀을 향해 쳤습니다만 조금 짧아서 어프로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프로치를 했고요. 적당하게 붙었으나 이 홀에서도 퍼팅을 넣지 못해서 보기로 마감하게 됩니다. 사 번 홀 파, 파쓰리 백사십오 미터입니다. 이날 파쓰리 티샷은 전체적으로 다 좋았는데요. 이 홀에서도 역시 핀 오른쪽에 조금 짧았지만 잘 올라가게 되면서 버디 찬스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퍼팅이 뭐 오늘 퍼팅감이 안 좋기 때문에 들어갈 리는 없겠죠. 적당하게 투펫으로 마무리되고 파를 기록하게 됩니다. 챌린지 코스 오 번 홀 파포 삼백육십구 미터입니다. 티샷이 매우 잘 맞아서 잘 가는 줄 알았는데 가보니 조금 오른쪽으로 밀려서, 어, 홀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저 나무를 건너서 홀로 쳐야 되는 곳으로 떨어졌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세컨 샷을 이날 아이언샷 감이 너무 좋아서 쳤는데 보이지 않아서 어떻게 돼 있나 궁금했었는데 가보니까 이렇게 붙어 있어서 되게 놀랐습니다. 하지만 퍼팅감이 안 좋아서 이 퍼팅을 빼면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육 번 홀 파포 삼백칠십칠 미터입니다. 이 홀은 백 티 위치에 있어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블루티, 백티, 화이트티가 다 같이 있는 바람에 치고 났더니 세컨 샷이 아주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컨 샷도 우드를 잡고 쳤는데요.
세컨 샷을 치고 났더니 그린이 저 오른쪽에, 왼쪽에 있죠? 이게 안 올라갔을 줄 알았는데 또 우드가 잘 맞는 바람에 세컨 샷이 on이 되었습니다. 퍼팅이 상당히 길게 남았는데요. 이날 퍼팅의 거리감은 좋았어요. 숏 퍼팅이 좀 안 돼서 그렇지 이렇게 거리감이 잘 맞는 바람에 이 숏 퍼팅을 넣고 육 번 홀도 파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칠 번 홀 파파이브 사백구십오 미터였습니다. 이날 뭐 티샷은 제가 원하는 곳으로 거의 다 가고 좀 드로우도 걸리는 바람에 거리도 꽤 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홀에서도 약간 그 수풀에 가려지는 방향으로 가는 바람에 세컨 샷 지점에서 이렇게 시선이 안 좋았는데요. 뭐 그냥 짧은 아이언을 잡고 파파이브이기 때문에 저 수풀을 넘기는 샷을 해서 육 번 아이언을 잡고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보내자는 생각으로 쳤더니 세컨 샷 결과가 괜찮았습니다. 서드샷에서는 파파이브이기 때문에 웨지를 짧은 걸 잡았는데요. 조금 오른쪽으로 밀렸습니다만 아주 나이스하게 킥이 되면서 가봤더니 이렇게 짧은 버디 찬스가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퍼팅감으로 버디를 빼게 되고 뭐 당연히 이렇게 파를 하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팔 번 홀 파쓰리고요. 이백이십삼 미터. 하지만 이날 뭐 세팅으로서는 백구십 미터짜리였는데요. 이 번 아이언을 잡고 티샷을 했습니다. 챌린지 코스는 특이한 것은 파쓰리가 세 개에 파파이브가 세 개 있는 코스입니다. 이 번 아이언을 쳤는데 그린 초입에 떨어지면서 굴러가서 오르막 버디 찬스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감하게 치는 바람에 공이 지나가게 되었고 다행히도 이 파펫을 마-, 마무리하게 되면서 팔 번 홀 역시 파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전반 마지막 홀은 파파이브고요. 오백육 미터짜리입니다. 티샷은 왼쪽이 안전했는데요. 이 오른쪽으로 좀 밀리면서 저 벙커 방향으로 가서 죽었는 줄 알았는데 가봤더니 좀 짧아서 벙커 앞에 공이 살아 있었습니다. 세컨 샷은 이 번 아이언을 잡고 그냥 편안하게 샷을 했고요. 서드샷 웨지를 잡고 쳤는데 이날 웨지샷감이 너무 좋아서 가봤더니 홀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나 역시 퍼팅감이 안 좋은 바람에 간단하게 빼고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 후반 일 번 홀 파포 삼백팔십팔 미터고요. 매우 긴 홀입니다. 티샷은 역시 잘 맞았고요. 그럼에도 세컨이 많이 남아있어서 우드를 잡았는데 세컨을 이렇게 탑핑을 쳐서 공이 굴러가게 됩니다. 서드샷 웨지를 잡고 샷을 해서 파를 노려봤으나 샷은 잘 맞았는데 조금 핀을 왼쪽으로 가는 바람에 파펫을 놓치게 되고 후반 일 번 홀도 역시 보-, 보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후반 이 번 홀 파파이브 핸디캡 일 번 홀인데요. 오백십칠 미터 매우 길죠?
티샷을 드로우로 잘, 치-, 잘 쳐가지고 좋은 곳으로 보내놨고요. 세컨 샷에서는 오른쪽으로 이 번 아이언 역시 롱 아이언을 잡고 보냈는데 조금 오른쪽 밀렸으나 좋은 위치로 갔습니다. 서드 샷 웨지를 잡고 공략했는데요. 이것이 아주 잘 가는 바람에 핀의 왼쪽에 매우 좋은 버디 찬스를 또 마-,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이 죽일 놈의 퍼팅감으로 역시 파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삼 번 홀 파포 사백이십사 미터인데요. 이 홀은 가장 긴 홀이었습니다. 드라이버를 치고 나서도 한 이백 미터 정도 남아있어서 어쩔 수 없이 또 세컨을 우드를 잡고 샷을 했는데 매우 잘 맞아서 올라간 줄 알았더니 그린 프린지에 있었습니다. 프린지에 있는 경우에 우드를 사용하면 이렇게 칩샷이 매우 쉬운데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것은 삼 번 우드입니다. 삼 번 우드로 공을 이렇게 툭 굴리게 되면 거리감만 맞추게 되면 이렇게 아주 좋은 칩샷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파퍼팅에 성공을 하게 되면서 후반 삼 번 홀 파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우드 칩샷이 아주 좋은 결과죠. 후반 사 번 홀은 파쓰리 백육십삼 미터짜리입니다. 이날 아이언 샷감은 좋았어서 티샷을 했는데 조금 짧았습니다만 뭐 좋은 곳에 오르막 퍼팅을 남기게 됩니다. 퍼팅감은 좋았는데 여기서 경사를 잘못 읽는 바람에 퍼팅이 좀 짧아서 오른쪽으로 많이 밀리게 되고 이 다음 퍼팅을 못 집어넣게 되면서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후반 오 번 홀 파파이브 오백오십 미터입니다. 매우 긴 홀인데요. 이 홀에서는 벙커를 넘기려고 티샷을 해서 벙커 왼쪽으로 아주 잘 갔습니다. 세컨 샷에 우드를 들고 또 topping을 치게 됩니다. 하지만 파파이브이기 때문에 리커버리가 가능한데요. 서드샷이 매우 길게 남아서 또 이 번 아이언을 잡고 샷을 쳤습니다. 하지만 저 그린 앞에 있는 벙커 턱에 걸리면서 벙커를 못 넘어가게 됩니다. 네 번째 샷 붙여야지 파를 할 수 있는데요. 경사가 있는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가는 샷을 일부러 의도해서 쳤는데 아주 잘 어프로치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파를 한다면 정말 슈퍼 세이브가 될 수 있겠는데요. 오늘 이 정도의 거리는 저하고는 인연이 없는 것 같습니다. 또 보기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후반 육 번 홀 파포 삼백이십이 미터. 꽤 짧은 홀이었는데요. 드라이버가 잘 맞는 바람에 세컨 샷이 육십 미터 정도 남아있었습니다. 그래서 웨지를 들고 아주 야심차게 버디를 노리는 세컨 샷을 했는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결과가 정말 너무 좋아서 이번에는 정말 버디를 할 수 있을 줄 알고 퍼팅을 매우 신중하게 했습니다만 경사가 있는 바람에 이번 홀 역시 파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참 아쉽죠? 버디 퍼팅이 이렇게 좋은 퍼팅들이 많았는데 하나가 안 들어가게 됩니다. 후반 칠 번 홀 파포 사백일 미터입니다. 이 홀도 꽤 긴 홀인데요. 티샷을 치고 나서도 좋은 지점으로 보냈지만 세컨이 거리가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세컨이 오른쪽으로 밀리는 바람에 저 나무 있는 쪽으로 가서 죽은 줄 알았는데 공을 잘 찾아내게 돼서 여기서 트러블 샷을 하게 되고요. 트러블 샷을 했는데 조금 오른쪽으로 짧아서 다시 한번 어프로치를 하고 좋은 어프로치로 보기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팔 번 홀 파삼 백팔십일 미터입니다. 그린이 앞과 뒤 두 개 있었는데 뒷그린의 오르막이었습니다. 그래서 드로우를 쳤는데 아주 잘 들어가서 그린에 올라간 줄 알았더니 가봤더니 프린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비장의 무기인 우드를 꺼내서 이렇게 칩샷을 굴렸고요. 아주 간단하게 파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파퍼팅에 성공하게 됐습니다. 구 번 홀 마지막 홀인데요. 파포 삼백팔십육 미터이고요. 거리는 좀 있으나 내리막이 많은 홀이어서 이렇게 드라이버가 조금 하늘로 떴는데도 가봤더니 숏아이언 거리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divot에 빠져 있어서 제대로 치지 못하고 그린 옆에 벙커에 빠지게 됩니다. 벙커에서는 턱이 많이 높아서 핀 쪽으로 치지 못하고 왼쪽으로 그냥 빼내자는 생각으로만 쳤는데 좀 세게, 세게 맞는 바람에 이렇게 또 프린지로 가게 되었고, 여기서 또 비장의 무기인 삼 번 우드를 꺼내서 이렇게 굴리는 칩샷을 쭉 간단하게 쳤더니 홀 옆에 와서 붙는 걸 알 수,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보기 퍼팅을 성공하면서 구 번 홀 보기. 스코어는 전반 이 오버, 후반 오 오버에서 총 칠 오버, 칠십구 타를 쳤고요. 파가 열두 개, 보기가 일곱 개였습니다. 버디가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요. 그럼 다음 업로드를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